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이 열리는데 이번 달 칠십오 비피 인상은 기정사실화가 된 시점에서 금리 인상 속도가 주춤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권 압박을 이겨내고 파월이 고강도 긴축을 이어갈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보시면 되는데, 사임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어서 이번 기자회견에서 속도 조절을 하겠다는 내용만 나와준다면 최소 연말까지는 지금 같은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 하는 시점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도 타점 나간 종목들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아르고 백구십 원대에 나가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겼고요. 이번 주말에 칠리즈 이백칠십 원대에 진입을 해서 하루 만에 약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이런 정보들 매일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가에 진입하시고 매도 안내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챙기셔도 지금 시장에서 시드 두세 배 불리는 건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유료 리딩방 백 퍼센트 수익 보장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이트 들어가서 손해보시지 말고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수익 챙겨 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종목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 보실 종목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이 가격대에서만 네 번의 슈팅이 나왔는데 라인을 지켜주면서 올려주는 게 핵심 포인트로 사십 원 라인이 강한 지지 라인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만 보셔도 이 구간 물량을 받아먹는 매수세가 꾸준하게 붙어주고 있고, 슈팅이 나오기 직전 차트 모양을 보시면 지금과 똑같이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다가 한번 눌러주고 가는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추세선까지 한번 눌렀다가 이와 비슷한 반등을 보여주거나 현재 가격대에서 바로 슈팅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 차트이기 때문에 사십 원 라인은 체크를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 번 터치를 했던 구간을 돌파했을 때 더 강한 매수세가 붙어주기 때문에 다음 급등에서 전고점 오십일 원을 돌파해준다면 오십팔 원에서 육십 원대까지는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기술적 분석과 시장 흐름을 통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드릴 수 있는 거고, 이런 매매 관점을 배우고 싶거나 타점 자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도박이 아닌 매매를 통해서 돈 벌어 가시고요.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매도 역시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야 놓치신 일이 없고, 장투로 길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대에서 미리 진입을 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나 조정 구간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타점 나왔을 때 놓치지 말라고 제가 지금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어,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진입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문의해 주시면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이외에도 원하시는 종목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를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초급등을 앞두고 있으며 저희 정보방에서 진입을 준비 중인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 확실하게 지지해주는 라인이 형성이 되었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최근에 꼬리를 말아 올려주면서 추세를 바꿔주는 움직임입니다. 여기에 매도 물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확실하게 반등이 나올 시점이다 보시면 되고, 지금부터 잡아두시면 연말까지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할 이 코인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출발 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현물만 고집한다고 해서 큰 수익을 챙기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 현재 거래량 순위 팔 위를 차지하고 있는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를 사용하고 있고요. 후오비 글로벌은 국내 가상화폐 투자기업 퓨처 인사이트와 파트너십을 맺으며 최근 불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거래소와 토큰들로 인해 급증하는 자산 피해를 방지하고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마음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고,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백팔십삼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이런 수익들을 챙겨 가시고 있고, 타점 나올 때마다 전문가분이 잡아주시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라고 하죠. 청산의 위험이 없는 현물로는 비중을 높게 잡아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벌어가시면 되고, 남은 시드로는 선물 매매로 용돈 벌어가신다 생각하시면서 운영을 해보시면 시드 불어나는 거 정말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돈 많이들 벌어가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